그래요. 아무튼 건강 조심하고, 어, 건강이 첫째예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이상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잘 먹고.
속담풀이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럴게.
어,
그래요.
어, 되게 아침에 운동을 하는데 오늘 아침 운동을 하고 예, 하루를 지내고 저녁을 하고 저녁 운동까지 예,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 아프지 마. 아프지 않아. 그거 주택이나 아파트.
아, 그리고 이제 집에서 좀 쉬고 어, 뉴스를 듣다 보니까 그 속담이 생각이 났습니다.
음, 네 건강하고 네 하는 일 잘 네가 꿈을
에,
네 꿈을 이루어.
그 가정사에 관한 일인데 대학 때 다정히 지내다가 결혼, 저, 졸업 후 이 년쯤 지나서 이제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아서 잘 참 애들한테도 잘하고 했었는데 에, 고학년이 되어가면서 어, 자식의 그 생일도 다 잊어버리고 어, 했더라는 얘기를 하는데 어,
건강하고 너무 늦지 않게 자고. 어이구. 지금 거기 몇 시야? 어, 여기는 여덟 시 오 분. 여덟 시 오 분.
그
그렇지. 그래요.
사회자가 그래도 어,
음, 건강. 응.
상추밭에 똥 싼 게 항상 똥 싸는 같이 여긴다라고 하는 그런 속담과 비슷한 내용을 얘기하는 걸 봤습니다.
이태훈이 사랑합니다.
아, 또 상당히 그 동백아가씨 노래를 틀면서 얘기하는 그런 내용을 또 보게 돼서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속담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놓는다. 어, 옛사람들의 그 비유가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어, 잡아뗀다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어, 국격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말까지 직접 할 정도의 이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비교적 어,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할 건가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어, 조금 그 웃음거리 정도로 이렇게 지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에, 국회의원이랄까 이런 분들이 어떤 제보를 받았을 때 그 확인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 얼마 전에 그 미국의 어떤 유명한 기자가 그 가짜뉴스를 어떻게 판별하는가 하는 그 강의를 하는 걸 들은 적이 있는데, 물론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낸다라고 하는 것은 그게 또 간단한 건 아니겠지요. 어, 방어를 하는 쪽하고 알아내려고 하는 쪽에 어떤 감정이 개입되고 객관적인 사실에 대한 것이 에, 여러 가지로 이제 힘으로 어, 또는 눌러서 이게 변화된다라고 보면 그것도 또한 좋은 현상은 아니겠지요. 어, 그 나는 그런 일에 대해서 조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로 순수하게 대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음? 그런 일을 상당히 그 목숨 걸고 얘기하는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 여러 가지 그 속담들이 있는데, 에, 우리의 그 현실적 흐름에 대해서도 어, 우리가 깊이 한번 생각해 볼 그런 겁니다. 나는 조금은 그 그런 생각을 가져다 봤는데, 마틴 루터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목숨을 내걸고 면죄부 파는 교황과 대주교 그리고 지역의 통치자 세 분이 이렇게 엉켜서 어, 압력을 가할 때 에, 그 뭐라 할까요? 어, 로마서를 어, 연구하고 신학 박사로서 정확하게 믿음으로만 이제 그 천국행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교황이 결국은 어떤 교황의 칙령으로 어, 어떤 것을 잘못으로 또 얘기하면서도 어, 죽이려고 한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잘 헤쳐나가는 걸 보고 역시 머리 좋은 사람들의 행동이라고 하는 건 뭘까 하는 생각을 가져왔습니다.
얼마나 답답하면 어, 속담처럼 음, 정말로 그 비꼬면서도 그 상당히 재미있게 표현하는 그런 것들이 똥기름 썩는다라든지 뭐 하여간 재미있습니다만, 에, 현명한 자가 결국은 음, 이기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에, 나라를 위해서 정말로 그 현명한 사람들이 더 노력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만 꼭 그렇게만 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에, 그 친일 문제도 역시 그때 그 친일에 가담하는 많은 사람들이 현명하게 구른 걸로 생각했겠죠. 그런데 그 독립운동한 사람들을 보면은 역사적 결과에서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남쪽에서는 애국지사들이 그렇게 잘 사는 건 아니지 않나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 걸로 봐서 상당히 암울한 그런 생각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이번 사건이 정말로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놓는 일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